고양이 급수량 늘리는 방법. 물 마시기에 신경 써야 하는 이유. 아기 고양이는 약 80%, 성묘는 약 60%의 몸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사람에게 수분 섭취가 중요한 만큼 고양이에게도 적정 수분 섭취가 필요해요. 고양이의 적정 수분 섭취량은 몸무게 1kg당 44에서 66ml예요. 고양이는 스스로 건강을 잘 챙기는 편이지만 최소한의 물만 섭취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사막에서 생활을 한 고양이 조상들은 물을 마시기보다는 사냥감들로부터 수분을 섭취하였는데 오늘날 고양이에게도 이와 유사한 습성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만약 고양이가 적정한 수분을 섭취하지 못하면 탈수 증세, 심하게는 질병이 생길 수도 있어요. 고양이 급수량을 늘리려면 습식 사료로 바꿔보세요. 건식 사료는 저렴하고 보관 및 급여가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수분 함유량이 부족하다는 것이 단점이에요. 반면 습식 사료의 수분 함유량은 보통 75% 이상이에요. 그래서 습식 사료를 적절히 급여한다면 고양이의 일일 음수량을 채워줄 수 있어요. 고양이가 습식 사료보다 건식 사료를 선호한다면 건식 사료에 물을 부어보세요. 얼음 활용하기. 시원한 물을 좋아하는 고양이라면 물에 얼음을 넣어주세요. 더 자주 물을 먹게 될 수 있어요. 어떤 고양이들은 얼음에 호기심을 가지면서 가지고 놀면서 먹기도 해요. 하지만 이때 고양이가 얼음을 씹어먹지 않도록 유의해야 해요. 또한 고양이에 따라 따뜻한 물을 더 좋아할 수도 있어요. 식사 빈도 늘리기. 밥을 먹은 후엔 고양이도 더 많은 갈증을 느끼기 때문에 식사 빈도를 늘려 더 자주 물을 마시게 하는 방법이에요. 급수대 관리. 고양이의 물그릇 모양, 위치, 개수도 중요해요. 고양이는 일반적으로 넓적한 물그릇을 선호해요. 물이나 물그릇에 자기 수염이 닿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이죠. 다만 고양이마다 취향이 다를 수 있고 사람이 마시는 컵 모양을 좋아하는 경우도 있어요. 심지어 유리, 스테인리스, 도자기 등 선호하는 재질이 다를 수 있어요. 또한 집안 곳곳에 급수대를 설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고양이가 자주 돌아다니는 길에 물그릇을 놓아두면 좋아요. 다만 주의할 것은 물그릇은 화장실과 멀리해야 해요. 물그릇을 교체할 때 세제를 이용해 깨끗이 닦아주세요. 그리고 세제가 남지 않도록 뜨거운 물로 소독을 해주세요. 깨끗한 물로 자주 갈아주기. 물을 자주 바꿔주세요. 고양이는 후각에 매우 예민해요. 오래 고여있던 물은 위생적이지 않고 냄새가 남아 고양이에게 거부감을 유발할 수 있어요. 생수 혹은 수돗물. 정답은 없어요. 수돗물 특유의 냄새를 싫어하는 고양이도 있어요. 이 경우에는 생수나 정수기 물을 주는 것이 좋아요. 하지만 수돗물을 좋아하는 고양이도 있어요. 만약 고양이가 수돗물을 좋아한다면 급수량을 늘리기 위해 수도꼭지를 살짝 틀어놓는 것도 좋아요. 맛있는 물 만들기. 물에 남은 참치캔의 육수를 살짝 넣어주세요. 단 장시간 방치할 경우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해요. 고양이 분수대. 고양이 분수대는 물을 계속 흐르게 하는 급수대예요. 움직이는 것을 좋아하는 고양이에게 급수량을 늘리는 좋은 방법이에요. 고여있는 물보다 고양이가 더 많은 관심을 보일 거예요. 또한 물을 신선하게 유지하는 데도 효과적이죠.